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와 신장내과 분과 전문의 조동혁입니다. 오늘 이 방송은 코로나19에 대해 미국에 계신 분들을 위한 긴급 안내 방송입니다. 한국에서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당 사항은 아니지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로나19 바이러스 전파로 인해서 며칠 전인 3월 9일 이탈리아는 6천만 명의 전 국민을 격리시키는 등 과감한 비상사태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보건기구는 이번 주 코로나19가 세계적 대유행인 팬데믹으로 선언을 하였습니다. 미국에서도 여러 주에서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여러 공중보건학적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LA에서는 코로나19의 확산을 방지하고 학생들이 건강을 위해 LA 교육구 학교들을 휴교할지 회의에 들어갔고 오늘 3월 13일에 결정을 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LA 카운티에 있는 저희 애들이 다니는 학교를 비롯한 여러 학교는 어제 휴교를 벌써 결정했고 비상 연락이 와서 오늘부터 휴교에 들어갔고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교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은 기침, 호흡곤란, 고열 등이 있어서 코로나19의 감염이 의심되는 분들의 안내입니다. 그동안 CDC에서만 검사할 수 있던 코로나19 검사를 이번 주부터는 퀘스트 같은 큰 혈액검사 회사에서도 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 다음 주부터는 많은 의사들로부터 코로나19의 검사가 가능해질 것이라고 보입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는 기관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좀 더 소식이 업데이트 해줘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상태에서는 CDC나 LA 보건국 또는 종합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권고사항을 반드시 자세히 들으시고 호흡기 질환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지침에 반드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미국 질병관리센터는 코로나19의 확진자와 접촉이 있었거나 코로나19의 감염이 많았던 중국, 한국, 이탈리 등 유럽의 나라를 방문했던 사람들 중에 고열이 있고 기침과 호흡 곤란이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코로나19 검사를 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19 검사를 대중에게 모두 했을 때 검사하는 키트도 대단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방침을 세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에는 병원을 방문하지 마시고 집에서 자가격리를 하고 자신의 주치의에게 전화를 해서 전화로 문진을 받은 후 검사나 치료 방침을 세우라고 강력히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감염이 의심이 되는 사람들은 무턱대고 병원 방문을 하지 않을 것을 보건부는 강력히 권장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감염된 환자가 무턱대고 병원을 방문했을 때 다른 환자들에게 전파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호흡기 감염의 증상이 있는 환자는 전화로 먼저 안내를 받고 질병관리센터의 지시에 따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주치의가 있으신 분은 주치의에게 전화로 연락을 하시고, 만약 주치의가 없으신 분은 CDC나 전화번호 211을 누르셔서 LA County Public Health의 지시에 따르라고 CDC는 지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말씀을 해드려야 돼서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시간에는 코로나19가 걸렸을 때의 증상들을 다시 한번 리뷰하고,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고, 어떨 때 의사를 방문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떨 때 응급실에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어떤 약들을 드시고 계신 분들이 어떤 약들 때문에 감염이 더 일으킬 수 있으니까 그런 약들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된다는 것들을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